안녕하세요, 번재입니다. 휴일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어제 한 주간 종목들을 정리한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 안에 나오는 이 종목들의 수가 많으니까 좀 정리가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단기보다는 중기 또는 짧으면 뭐 한 이, 삼 개월 정도 계속 우상향으로 좋을 종목들을 좀 추려서 말씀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. 첫 번째로 현대로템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현대로템이 내부 게시판을 보시더라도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외국인과 또 우리 기관들도 지속적으로 매수를 동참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언제라도 이제 추세 상단을 거의 뚫은 거나 다름없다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이 정도 되면 이제 여기에 있는 이 물량들이 있더라도 큰 힘은 발휘 못할 거다. 그리고 네옴시티 그 수주 문제로 인해서 시간 갈수록 더 뜨거워지고 하려고 하는 사람보다 그리고 공매도로 누리려고 하는 그런 힘보다 매수하고자 하는 그 힘이 더욱더 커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들어 올리는 것은 결국은 시간 문제다라고 보여지고요. 조금의 조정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어, 요 밑에 올라오는 이십 선 정도에서 한번 뭐 아래꼴이라도 순간적으로 내려와서 튕기는 그 정도, 그거 말고는 바로 언제라도 이제 바로 올라갈 수 있는 그 정도 힘이 보여집니다. 어, 그래서 너무 밑으로 내려오면 산다, 어, 이런 자세보다는 이제 뭐 세력들 중에서 누구라도 기관이든지 어, 외국인이든지 국내 세력이든지 간에 누구라도 이렇게 강하게 돈의 힘으로 쳐올려버리면 그 순간만을 기다리고 있다가 따라 붙으려고 하는 그런 또 어마어마한 힘들이 존재할 겁니다. 제가 보는 입장으로서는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 중에서 이 정도 규모가 있는 종목들 중에서 가장 힘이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됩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SNT에너지입니다. 자, 이 종목도 어, 지금 다 이제 정배열 된 상태잖아, 그죠? 일봉으로 보면 다 정배열이 된 그런 종목들입니다. 지금 바닥을 찍고 예쁘게 지금 그 돌려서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현대로템과 SNT에너지 또 이어서 할 종목들까지 다 네옴시티와 관련된 종목들입니다. 크게 보면. 그래서 이제 이 시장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지금 큰 주목을 받고 가장 큰 돈이 모이는 곳이 이곳이 아닌가 생각됩니다. 또 지금까지도 한미글로벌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었죠. 그 한미글로벌이 이 바닥에서 거의 한 사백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제 좀 꺾였죠. 오만 원 가까이 찍고 더 이상 이걸 넘어서 올라가기는 좀 부담스럽고요. 어, 이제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현대 로템이라든지 SNT에너지, 또 지금 말씀드릴 SM Life Design 이런 종목들에게 관심이 가면서 이쪽으로 매수세가 계속 몰릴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도화 엔지니어입니다.
제가 한 서른 개 정도의 그 종목들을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서 이렇게 가장 시장의 지금 핵심적인 이슈 네옴시티 관련 네 종목을 이렇게 뽑아서 말씀드립니다. 그러면 남은 휴일 시간 예, 잘 보내시고 내일 새롭게 또 시작될 주식시장에서 무리하지 마시고 지금은 살아남는 게 중요하고요. 그리고 제대로 갈 종목에 들어가 있는 게 중요합니다. 새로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반드시 해주시기 바라고요. 자, 이 인연이 앞으로 내년까지 이어져서 모두들 큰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. 이상 헌재였습니다.